아직 막 몸무게나 이런 건
에이, 몸무게라뇨. 지금은 1cm밖에 안 되는데.
잠이 너무 오는데 안 자거나 애기한테 안 좋거나 그런.
그렇진 않아요.
이루야, 가자, 집에. 싫어? 뭐야? <laughs>
안 핀 걸 줬어.
예쁘다.
근데 뭐 다른 게 들어갔는지?
아이고.
살만 발라서.
와. 판교 스타트업의 전설 정인모님 아니세요?
아닌데요.
그럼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네.
저 정일우요.
졸리면 그냥 자면 되죠, 근데.
집에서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따로
아, 뭘, 공부?
수능 공부 좀 해보려고.
아, 수능이요?
네. 근데 그때 되면 배가 엄청 나오겠죠?
그냥 맘 편히 노세요. 아, 수능 공부를 하신다고요?